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어떤 상황에도 든든한 만능 고정핀. 1.1cm 실버 6개 세트가 2750원에 당신을 기다려요. 고정클립 검색으로 바로 찾을 수 있으며 다양한 활용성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구디푸디 마그넷 클립 바로 깔끔하게 정리하세요. 투명한 디자인으로 어디든 잘 어울리고 강력한 자석으로 소중한 물건들을 잃어버릴 걱정 없이 든든하게 고정해줍니다. 2,500원으로 놀라운 실용성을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깔끔한 정리를 위한 필수템. 마켓플랜 다용도 선정리 클립 50개, 블랙 색상으로 출시. 복잡한 선들을 4,500원에 간편하게 정리해보세요. 고정 클립으로 깔끔함을 더하세요. 2위입니다. 서류 정리는 이제 걱정 끝. 파스텔톤 델리 더블 클립으로 산뜻하게 정리하세요. 튼튼한 25mm 사이즈 12개의 중형 클립으로 문서 뭉치도 깔끔하게 고정. 지금 바로 3,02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튼튼한 나일론 케이블 타이 300개. 셀프 잠금 방식으로 차량 수리 등 다용도로 활용 가능해요. 50개 묶음으로 넉넉하게 준비되어 실용적입니다. 지금 바로.